열아홉 개의 주에서 주 법무장관들이 연합으로 지금 어, 각 주에 있는 주요 은행들, 여섯 개 은행들을 지금 조사한다라는 이제 보도가 나왔습니다. 지금 그 여섯 개 은행이요. 어, Bank of America, 그다음에 시티 은행, 골드만삭스, 제이피 모건 체이스, 웰스파고, 모건 스탠리, 이름만 들으면은 누구나 다 알 수 있는 큰 은행들입니다. 이런 그 큰 은행들을 지금 각 주 정부가 조사한다라는 겁니다. 그 왜 이런 조사를 하게 됐느냐? 이에스지 때문이다. 이에스지에 대해서는 저희가 어, 예전에 한번 좀 상세히 설명을 드린 바 있습니다. 환경, 그러니까 이 environment죠. 환경, 그다음에 사회, 소셜, 그리고 거버넌스, 어, 이에스지의 약자입니다. 거버넌스는 원래 이제 통치라는 의미이기도 하고 어떤 내부적으로 세워지는 정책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환경 친화적인 기업이냐, 사회 정의를 구현하는 기업이냐, 그리고 뭐 이런 그 이러한 정책들이 잘 반영되어져 있는 기업이냐, 이러한 것을 판단하는 기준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에스지 rating이라는 게 있죠. 이 기업이 얼마나 친환경적이고 친사회적인지에 대한 에, 그런 이제 사회공헌 어, 기업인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판단하는 이에스지 rating이라는 게 생겼고, 투자자들한테 이런 이에스지 rating이 좋게 평가되는 회사들은 sustainable, 그러니까 안정적으로 회사가 발전할 수 있는 미래지향적인 회사다라는 그런 믿음을 심어주고 어, 그런 회사에 좀 더 투자하게끔 유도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에스지가 가지고 있는 현실적인 문제가 뭐냐 하면 어, 과거에는 기업이 건강한 기업이냐 아니냐를 판단하는 기준으로 간단하게 재무제표 하나 보면 모든 게 다 해결됐는데, 예, 그래서 캐시 플로우를 보면은 이 회사가 건강한 회사다 아니다. 회사의 목적이 뭡니까? 결국은 영리 추구가 목적이기 때문에 돈을 잘 버는 회사, 계속 발전하고 성장하는 회사, 그게 좋은 회사인 것인데, 그럼 그만큼 일자리 많이 창출하고 많은 사람들한테 월급을 주고 삶의 기회를 주고 이렇게 하는 것이니까 그 자체가, 그러니까 기업 활동 그 자체가 지역사회에서는 어, 이익이 되는 활동이기 때문에 예, 그것으로 기업의 역할은 충분하다라고 예전엔 다 판단을 했었죠. 그래서 사실은 이제 재무제표만 보면은 건강한 기업이다 아니다 이렇게 판단을 했던 거였는데, 이에스지라는 게 들어오면서 이것은 실제로 수익 사업과는 전혀 관계가 없는, 예, 오히려 방해하죠. 예를 들어서 환경을 생각하는 기업이 되려면은 환경을 위해서 배기가스 배출을 좀, 어, 탄, 탄소 배출을 좀 줄이는 그런 시설들을 어, 갖춰야 하고 그런 정책들을 만들어야 되고, 그러니까 이런 그런 것들을 신경 쓰게 되면은 안 써도 돼. 예전에는 쓰지 않아도 됐던 돈을 더 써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게 되고요. 그리고 뭐 소비자들한테도 좀 더 불편함을 끼칠 수 있는 그런 문제도 생길 수가 있게 될 것이고, 뭐 사회 정의 이런 부분에도 어, 관여를 하게 되면은 이제는 영리 추구가 아니라 어떤 뭐 인종차별 문제라든가 혹은 뭐 그 경제적인 불균형 문제 이런 것들에도 기업이 신경을 쓰고 나서야 된다라는 이야기인데, 과거에는 그것이 정부의 몫이라고 생각했던 부분을 기업들이 나서서 지금 하게 만든다라는 문제도 있긴 하지만은 기본적으로는 기업의 영리 추구 활동과는 전혀 다른 모습을 지금 어, 요구하는, 기업에 기업에다가 요구하는 이런 상황이 될 수가 있게 되는 것이고요. 결국에는 이에스지라는 것 자체를 기업에다가 적용을 하게 되면은 이거는 이익 창출의 방향이라기보다는 오히려 이익 창출에는 좀 역방, 역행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 경우가 충분히 있다라고, 수익률 떨어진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 그런데 에, 지금 이제 좌익, 에, 좌익 인사들은 어떻게 해서든 이에스지가 고려가 되는 것이 친환경적이고 에, 미래적이다, 이렇게 지금 주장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이것이 월가에서 어느 정도 먹혔는지 실제로 상당히 많은 투자자들이 이에스지를 언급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고 있습니다. 재미있는 걸 제가 구분을 좀 해드리자면 이에스지 기업이라고 이야기했을 때 환경 친화적인 품목이 따로 있을 수 있죠. 예를 들어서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은요, 그 소가 뭐 탄소 배출을 많이 한다 해가지고 <laughs> 소가 이, 이 콧바람 내보낼 때 뭐 어떻게 된다. 그래서 그 코 덮개를 개발한 회사가 있습니다. <laughs> 그러면 이 소한테 이 코 덮개를 해주면은 그러면은 이 배출가스를 훨씬 더 줄여, 줄일 수 있다. 뭐 이런, 어, 장비를 만들었다 이거죠. 이런 거는 환경 친화적인 기업이 될 수가 있겠죠. 예, 뭐 스타벅스 같은 <laughs> 경우에도 뭐, 예, 자기네들이 컵을 갖다가, 어, 재활용할 수 있는 컵으로 하다가 이제는 그것도 안 돼가지고 손님들이 직접 컵을 가지고 오면은 가격을 싸게 해주겠다, 뭐 이런 정책들을 만들지 않습니까? 근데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자기네들은 이에스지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거는 사실 좀 웃기는 얘기고, 어, 어쨌든, 어, 그런 기업들, 그러니까 그런 환경 친화적인 상품을 만드는 기업들이라고 한다면 그거는 그 기업 자체가 이에스지 기업, 기업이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겠는데, 근데 그런 것과 아무런 관련이 없는 기업들, 특히 은행, 무슨 관련이 있습니까? 직접적으로 관련된 거 아무것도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은행들이 어떤 대출 프로그램을 만들 때 사회 정의 이런 것들을 따져서 흑인 인구 비율이 높은 지역을 좀 더 신경 써서 도와주는 프로그램을 만들겠다, 뭐 이런 식의 이상한 이야기들이 나오는 것이 결국에는 저희가 볼 때는 그건 이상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진짜 평등이 아니라 불균형한 평등, 무엇인가를 보상해주고, 보상해주는 일종의 배상 심리에 의한 평등을 이야기하는 것은 그거는 굉장히 문제가 있는 거죠. 진짜 평등이라고 할 수가 없는 거죠. 하여간 그런 이야기들이 지금 나오고 있기 때문에 문제가 되고 있다. 어, 이 열아홉 개 주의 에, 공통된 움직임을 이끌고 있는 곳이 바로 미주리주인데요. 미주리주의 법무장관, 재무장관이 둘 다 나섰습니다. 근데 이 미주리주의 법무장관 이 에릭 슈미트가 하는 이야기는 이렇습니다. 우리는 은행들이 유엔의 권한을 이양하는 것을 조사하는 연합을 이끌고 있다. 이는 깨어있는, 그러니까 woke 기업들이라는 거죠. 기후 의제에 가입하지 않은 미국 회사들을 죽이는 결과를 초래할 것이다. 지금, 어, 문제가 되고 있는 것은 바로 유엔이 운영하고 있는 Net Zero Banking Alliance라는 겁니다. Net Zero Banking Alliance. 이게 뭐가 net zero가 돼야 되느냐? 넷 제로라는 거는 순, 순수하게 영을 만들어라라는 이야기인데, 예, 뭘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냐면 이천오십 년까지 배출량 감축을, 배출량을, 그러니까 이 배출가스를 제로로 만들겠다. 이천오십 년까지 이 목표를 가지고 있는 거라는 거죠. 그래서 이 Net Zero Banking Alliance는 이천오십 년까지 배출을 제로로, 배출가스를 제로로 만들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는 은행들의 얼라이언스를 만드는, 연합체를 만든 것인, 동맹을 만든 것인데, 여기에 대형 은행들이, 미국의 대형 은행들이 가입이, 회원으로 가입이 되어져 있고요. 그런데 회원으로 가입되어져 있지 않은 다른 작은 은행들은 그러면은 그 경쟁에서 밀려날 수밖에 없는 뭐 이런 상황이 지금 되어져 있는 것이죠. 여섯 개의 이 은행들은 유엔과 환경, 사회 및 거버넌스 관행에 대한 정보를 얻기 위해서 소환장과 유사한 민사조사 요구를 지금 받은 상태입니다. 그 유엔 기구에 이 은행들이 가입을 하면서 혹시 불공정하게 다른 은행들을 배척할 수 있는 어떤 무엇이 있는지 없는지, 혹은 이런 여섯 개 은행이 담합을 해서 무엇인가 에, 지금 미국 경제에 영향을 끼치려고 하는, 각 주에 있는 주 경제에 영향을 끼치려고 하는 어떤 숨어있는 무엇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지금 찾아내려고 하는 것 같고요. 또 조사에 참여한 애리조나주의 마크 브로노비치 주 법무장관은 이들 금융기관들은 다른 종류의 녹색을 보호하는 임무를 맡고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건 뭐냐 하면은 이른바, 어, 녹색 기업들, 어, 흔히들 이야기할 때는 뭐 친환경 기업이라고 이야기해서 좋은 이미지를 가지고 있으나 실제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좌경화되어져 있는, 그러니까 기업 자체가 정치적으로 좌경화되어져 있는 이런 기업들을 보호하는 역할을 이 은행들이 하고 있다. 그런 기업들은 조금 돈을 못 벌고 손해를 보더라도 계속 대출해주고, 아주 건강한 기업들임에도 불구하고 색깔이 좀 보수적인 것 같다 사장이, 그러면은 대출 안 해주고 이럴 수 있다라는 이야기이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지금 조사를 하겠다. 다섯 개 주는 그 주의 주법상 우리 주가 이 조사에 참여하고 있다라고 공개를 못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나머지 열두 개 주가 이름을 공개를 하고 있는데요. 아칸소, 인디애나, 캔자스, 켄터키, 루이지애나, 미시시피, 몬태나, 네브라스카, 오클라호마, 테네시, 텍사스, 버지니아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 이 주들의 이름들을 보면은 그러면은 버지니아 같은 경우는 최근에 빨간색으로 이제 전향이 된 주였고 대부분 다 빨간색 주들인 것을 저희가 볼 수가 있고요. 근데 어쨌든 어떤 결과가 나올지 저희가 좀 기다려 봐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은행권을 이용을 해서 어, 우리 국민들의 경제를 좌경화하려는 이 경제와 정치는 사실은 뭐 좀, 어, 서로가 영향을 주고받는 관계라고는 하지만, 하지만 지금 에, 정치는 정치로서 움직여야 되는 부분이 있고 경제는 경제로서 움직여야 되는 부분이 있는 것인데, 경제를 움직이는 사람들이 정치적인 생각을 가지고 경제를 움직이고, 예, 이러면 안 되는 거죠. 정치하는 사람이 자꾸 돈 신경 쓰면은 제대로 된 정치 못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이 역시 이 돈 열심히 벌어야 되는 사람들이 자꾸 정치적인 생각을 하게 되면은 이 돈 버는 본연의 임무를 제대로 할 수가 없게 되는 겁니다. 실제로 이러한 것들이 현실적으로 문제가 있다라고 판단하고 나선 게 미주리주의 재무장관입니다. 지금 이 젊은 재무장관은 미주리주의 재무장관이고요. 스콧 피츠패트릭, 피츠패트릭인데 이 피츠패트릭이 블랙락이라는 회사에 미주리 주에서 맡겨놓았던 오억 달러를 빼냅니다. 이 오억 달러가 왜 이 회사에 들어가 있었냐 하면은 연금 기금 때문에, 그러니까 펜션 자금으로 들어가 있었던 겁니다. 주정부가 운영하는 연금 기금이었고요. 근데 연금 기금은 그 기금을 가지고 계속 수익을 발생을 시켜서 그 수익을 가지고 무엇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야 하는, 수익 발생이 저조하면은 문제가 좀 생길 수, 연금을 집행하는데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충분한 수익률을 내줘야 되는 게 이제 관건이죠. 충분한 수익률이라는 것은 인플레이션을 커버할 수 있는 수익률을 내주어야 이게 그래야 안정적인 이 연금 기금이 고갈되지 않고 버텨줄 수 있는 것인데, 근데 그것을 제대로 지금 못하는 거죠. 아까 설명드린 대로 이에스지 기업이 돼버리면 수익률이 떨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엉뚱한 데 신경을 써야 되니까 수익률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 보니 그 이에스지 기업한테다가 돈을, 자금을 맡겨놔 봐야 수익률이 제대로 오를 수가 없다. 이 블랙락도 이러한 그 이에스지 기업으로 지금 낙인 찍혀져 있는 회사이고요. 그래서 미주리주가 어제 이런 발표를 합니다. 투자 관리자들에게 <laughs> 수탁 의무는 최우선 사항으로 남아 있어야만 한다. 그들 중 일부는 입법적으로 성공하지도 못한 좌익 성향의 사회 및 정치적 의제를 상장 기업에 강요하기 위해서 물러났던 의무다. 뭐냐 하면은 수익률을 높이는 것이 수탁 회사들, 그러니까 남의 돈을 맡아서 관리해주는 회사들의 의무라는 거죠. 그런데 지금 좌파들의 아젠다, 이런 그 뭐 환경 생각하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그런 좌파들의 사회 정의니 뭐니 하는 이런 아젠다들 신경 쓰느라고 수익률을 내지 못한, 못한다고 하는 것은 그것은 그들의 의무를 충분하게 지, 수행하지 못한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미주리주가 맡겼던 오억 달러 뺐다라는 이야기죠. 미주리주 재무부는 지난 유월에 주주 수익률보다 이에스지 정책을 우선시하는 이 블랙록의 행태에 대해서 공개 성명을 내고 그리고 이 우려를 이미 표명한 바 있습니다. 미주리주가 이렇게 블랙록이라는 회사로부터 연금기금 맡겼던 것을 빼내고 나니까 다른 주에서도 같이 몇몇 주들이 그 연금기금을 빼내는 그런 일들이 벌어졌다라는 소식도 함께 나와 있습니다. 피츠패트릭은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깨어있는, 그러니까 woke, 깨어있는 정치적 의제를 고객의 재정적 이익, 이익보다 우선시하겠다는 것을 보여준 블랙록과 같은 자산운용사들이 미주리주를 대표해 계속 발언하는 것을 허용해서는 안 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루이지애나, 사우스캐롤라이나 같은 공화당이 주도하는 주들이 블랙록에 맡겨놓았던 자산들을 지금 다 빼내는 그런 일들을 진행을 시켰다. 예. 포춘지에는 이 블랙록 사장의 인터뷰가 나와 있는데요. 래리 핑크라는 이 사장이 한 이야기는 자신의 회사가 좌파들한테도 공격받고 있고 우파들한테도 공격받고 있다. <laughs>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블랙록 회장은 이제 볼멘 소리를 하는 거죠. 아니, 좌파들이 자꾸 이에스지 얘기해가지고 어, 이에스지 기업이 돼야 뭐 미래 발전적이고 지속 가능한 기업인 것처럼 자꾸 이렇게 몰아세우고 그래야 은행도 거래를 해줄 수 있는 거로 이야기를 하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우리는 그렇게 한 거였는데, 그런데 또 우파들은 우파들대로 또 그건 안 된다, 수익률을 더 높이는 게 중요하지 지금 이에스지가 중요하냐 또 이렇게 나오면 또 뭐 그 말도 틀린 말은 또 아닌 것 같기도 하고 하여간 막 곤란하다. 그러면서 하는 이야기가 포춘지하고 인터뷰하면서 하는 이야기가 그래서 나는 옳은 것을 선택한다. 나 정치적인 입장에서 이런 걸 결정한 게 아니다 라고 지금 이야기했다는 것이죠. 그런데 포춘지도 제가 볼 때는 좌파 언론입니다. 어쨌든 간에 블랙록 사장이 그렇게 볼멘 소리를 하건 안 하건 상관없이 이미 블랙록이라는 회사는 이에스지 기업으로 전향한 상태이고 그로 인해서 수익률이 떨어졌다라는 평가를 지금 받고 있는 상황이고, 당연히 그러니까 수익률이 떨어지는 곳에 돈을 맡겨둘 수는 없는 것이기 때문에 주정부 입장에서는 돈을 빼야 되는 뭐 이런 상황인 것이죠. 기업의 원래 의지, 원래 기업의 존재 목적을 망각하면 이런 일이 생기는 겁니다. 지금 정치인들도 마찬가지인데 정치인들이 자신들의 원래 존재의 목적을 분명하게 인식하고 있어야 되는 거죠. 그들의 존재 가치, 존재 목적은 예, 국민들을 대변하는 겁니다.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세상을 끌고 가겠다가 아니라 국민들을 대변하는 겁니다. 근데 어떤 의지가 있을 수가 있죠. 이 방향이 옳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알아야 됩니다. 그러면 국민들을 설득시켜야 되는 겁니다. 이게 민주주의 질서인데요. 나랑 생각이 다른 사람이 있을 수가 있는데 내 생각이 맞는 것 같으면 상대방과 대화해서 설득시켜야 되는 것이죠. 나를 뽑아놨으니까 무조건 내 말대로 해 라고 끌고 가는 게 아닙니다. 그것을 카리스마라고 이야기하던 시대는 이미 예전에 다 끝났습니다. 더 이상 그것은 카리스마가 아닙니다. 우리가 뽑은 선출직 정치인들이 나를 따르라, 그리고서는 무조건 내 말 안 들으면 반동, 나쁜 놈 이런 식으로 나가면 그건 독재자입니다. 정치인이 아니고.